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은 전에 한번 드렸었는데 한번 더 드리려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오늘 올리는 아이들은 미니종들, 사이즈가 큰 게 아니고 좀 작은 사이즈들인데 진짜 이뻐서 영상 올려드리네요. <coughs> 요거 신상품인지 아시죠? 백태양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름을 새로 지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자태양입니다. 자태양인데 하얀 꽃이 피어서 백태양으로 나가는 아이들, 하얀 꽃입니다. 요거는 향도 좋고요. 또 사이즈는 한 3cm 정도 되는 사이즈고 색깔은 하얀 꽃으로 피는 아이들, 백태양. 수량 좀 많이 있으니까 많이 주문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택배하려고 물을 많이 안 줘 있어서 지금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자태양 하얀 꽃이 피면 가격 많이 비싼 거 아시죠? 요게 저희 집에서 키우는 하얀 꽃 백태양입니다. 2번, 3번 화이트 만세라라고 하는 것인데 하얀 꽃인데 완전히 미색, 향이 좋고요. 요거는 집에 한 두어 개 정도만 키우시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향수 부담도 더 좋은 향이 나거든요. 원래 다육이들 키우다 보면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는데 요 선인장은 미색에다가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화이트 만세라 3번. 다음에 정화라고 하는 아이인데 4번이고요. 요 아이가 지금 시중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꽃도 굉장히 이쁘고요. 꽃이 아니고 요게 가시가 아주 빨간색으로 돋아나는 아이고 색깔 자체가 빨간색으로 변하는 아이인데 요것도 수입종이고요. 정화라는 아이 4번. 제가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전부 다 3,000원씩입니다. 정화 4번 3,000원.
5번 까치집이라고 하는 아이고, 요거는 아프리카에서 수입했던 선인장이고요. 지금도 검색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 정도 사이즈가 많이 비쌉니다. 한 3만원 이상 나가는 아이들인데 저희가 이제 실생으로 키워서 요것도 3,000원씩 해서 드리고요. 요 까치집 5번, 까치집 5번 주문 주시고요. 요것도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다음에 솔레미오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은 색깔이 노랗게 나오는 아이들인데 원래 이제 금종자입니다. 이게 금종자인데 색깔이 어떤 건 노란색으로 나와 있고 어떤 건 안 나와 있고 그러거든요. 요것도 수입종이고요. 솔레미오라고 하는 아이인데 색깔 참 이쁘고 꽃 피면 요것도 많이 이쁩니다. 요것도 저희가 3,000원씩 해서 드릴 거고 6번입니다. 요거 6번 3,000원. 자세히 모르니까 이름 되면 되게 어려우니까 그냥 번호로 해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6번 3,000원. 그리고 7번. 7번은 이게 이제 피날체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수입입니다. 수입이고 실생이고 뿌리 되게 튼튼하니까요. 색깔은 이쁘고 꽃은 많이 이쁩니다. 피에나 7번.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다 3,000원씩이니까 부담 없이 그냥 숫자만 주문 주십시오. 7번 3,000원. 다음에 8번 희춘성이고요. 요거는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들이 아니라 교배종으로 나와서 애들이 크는 게 아니고 조금 미니종으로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근데 요거는 저희가 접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접목된 아이들이 있고 실생으로 된 아이들이 있는데, 접목된 것도 뿌리만, 접목 부분만 뜯어내시면 괜찮습니다. 어차피 다 3,000원씩 해서 드리는 거니까요. 꽃은 핑크색으로 피는 거고 다닥다닥 붙어서 피는 아이들. 8번이고요. 8번 희춘성. 그리고 9번. 9번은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좀 많아 가지고, 요건 이제 아레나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것도 원래 대형으로 커야 되는데 실생으로 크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안 크고 있습니다. 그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고 뿌리가 이렇게 굵거든요. 실생이다 보니까 이게 접목 부분이 아니고 실생으로 키운 아이다 보니까 지금 아레나체 같은 경우도 가격이 꽤 갑니다. 요것도 원래는 이제 그 외국에서 수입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국내에는 좀 큰 것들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실생들 많이 없고요. 그래서 이 아레나체 9번 요것은 저희가 5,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요거는 저희가 아무리 가격을 만들려고 해도 가격을 만들 수가 없어서 요거는 아레나체 요거 9번은 5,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9번 5,000원. 그리고 모건뷰티 요즘 꽃이 굉장히 많이 붙었어요. 이 정도면 꽃이 많이 붙은 건데 이게 군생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 원래는 한 몸짜리들도 가격이 조금 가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게 모건뷰티 군생들은 저희가 5,000원까지 해서 드리는데, 요거는 저희가 번호로 10번으로 해서 주문을 주시면 되고 이름 써주셔도 되고, 그래서 오늘은 10가지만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게요. 지금 모건뷰티 꽃이 맺히고 있는데 요 아이는 꽃 색깔이 완전 핑크고요. 그 다음에 2월 달부터 꽃이 굉장히 빨간해집니다. 대신 꽃이 한 3개월 가는데 오늘부터 계산을 하면은 한 5개월 가는 거고, 꽃이 빨간 거 피었을 때 계산을 되면 보통 두 달은 갑니다. 빨간 색깔들이. 그래서 요것도 키우실만 하고요. 요건 그늘에다 키우셔도 되고 햇빛에다 키우셔도 되고, 근데 꽃 색깔은 햇빛을 봐야만 색깔이 굉장히 많이 이뻐집니다. 그러면 오늘은 3,000원짜리가 8개, 그 다음에 5,000원짜리가 이렇게 2개 올렸으니까요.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제가 요즘 너무 많이 추워가지고 택배를 보내야 되는데 지금 못 보내고 있어 가지고 월요일부터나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조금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그러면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개마옥이 지금 이게 한 6년 조금 넘은 아이들인데, 이게 지금 요새 하엽이 졌다가 이제 이파리가 지고 나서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네, 사이즈 통통하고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개마옥 요거 3,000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개마옥은 한 5개, 6개, 한 10개까지 심어도 참 이쁘거든요. 모둠 심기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개마옥은 너무 큰 것들은 좀 키우기가 그래서 요게 한 12cm 정도 될 것 같아요. 길이로. 통은 한 4cm 정도 되는 거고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하엽이 졌다가 날씨가 따뜻하면 괜찮은데 날씨가 추울 때는 이파리가 싹 떨어지고 꽃이 피고 나서 다시 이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꽃은 노란색인데 요것도 키우실만 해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택배해 드릴게요. 저희가 요런 것들은 택배를 원래 좀 잘 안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또 많이 이뻐지네. 그래서 괴마옥도 저희가 3,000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11가지 주문들 주십시오. 조금 많이 키우고 싶을 때는 물에다 저면관수 해가지고 일주일씩 물에다 폭 담가 놓으세요. 그러면 사이즈 굉장히 많이 큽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난방을 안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아직 못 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꽃이 많이 나오네. 이파리도 나오기 시작했고요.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